안녕하세요. 지금 사무실인데 지금 내일 나오실 전도사님들 잠깐 인터뷰할 건데 한번 가볼까요? 먼저 그러면 어, 유명훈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 바쁘세요?
네, 바쁩니다. 지금은 저희 여름 성경학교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여름 성경학교는 친구들을 위한 게임을, 보드게임을 만들고 있는데, 네.
네. 내일 주밤라밤 오시는데 마음가짐이 어떠세요?
마음가짐은 음, 청소년부의 짐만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쁘게 나온 거 아니에요, 그때?
네, 혹시 그 취학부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취학부 친구들 사랑합니다.
네.
보고 싶어요.
지금 청소년부 박다희 전도사님 일하고 계시는데요. 내일 주밤라밤 하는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실 생각이세요?
아, 왜 이래. 잠깐만, 머리 왁스도 안 발랐단 말이에요.
주밤라밤 하는데 어떠세요?
기대되고 두근거립니다.
네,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얘들아, 내일 봐. 아.
내일 황동기 전도사님도 오시는데요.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내일 오시는데 어떤 마음이세요?
너무 가까이서 찍는 거 아닙니까? 이러고 이 위치로 말, 말하나요? 너무 부담스러운데.
내일 주밤라밤 어떤 마음가짐으로?
다 부셔버리겠다는 마음으로 갑니다.
다 부셔버리겠다.
청소년부 정도야 뭐 가볍죠.
네. 취학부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아 안경 자국이. 아.
이종천 전사님, 정종민 전사님 얼마나 무거운데 가볍다니.
취학부 친구들 전도사님들 응원하러 많이 오세요.
네. 오지웅 전도사님 주밤라밤 오셨다.
안녕하세요.
네, 일 대 손님인데. 아, 이게 컨셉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전도사님 사고를 당하셨는데 주밤라밤 일 대 손님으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어, 파이팅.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다희 전도사님. 네. 자, 저희 내일 주밤라밤인데요. 주밤라밤에 어떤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죠, 박다희 전도사님?
아, 재채기 나올라 그래. 아, 제가 대신 해드렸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네. 네. 혹시 취학부 친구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이렇게 해주세요. 취학부 두 분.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laughs> 보고 싶어요. 잘 지내고 있죠?
주방라방 놀러 와요.
네.
<laughs> 청년부다. 청년부도 온대요.
아, 청년부는 다음에 기회 될 때 꼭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밤라밤 꼭 오세요. 안녕.